안녕하세요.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gametongTV입니다. 여러분들 지난번 커넥트 라이브 들으신 다음에 쿠폰이 있어서 그 쿠폰을 입력하기 위해서 많이들 고민하셨을 텐데, 지금 보시면 그 쿠폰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의 집단 지성의 힘에 의해 가지고 무려 34개의 쿠폰이 공개되었고 그 보상 역시 빵빵합니다. 지금 세븐나이츠 리버스 갤러리에 IPPO님이 올리신 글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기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제가 링크도 남겨놓을 건데 여기 들어가시면은 쉽게 매크로를 통해 가지고 쿠폰 입력할 수 있게끔 되는데, 무엇보다도 린, 미믹2 요런 것들 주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그동안 나왔었던 건데 7월 8일 라이브 방송 것뿐만이 아니라 뭐 서울역 광고 어디서 냈는 것들 모르는 것들인데 다 쳐보면요 엄청난 것들을 주고 있습니다. 네, 보시면은 이렇게 30 몇 개가 있어요. 제가 또 34개 가까이인 건데 영웅소환권이랑 고급 여왕소환권 이런 것들을 엄청 많이 주고 있거든요. 열쇠도 많이 주고 있고 상당히 보상이 빵빵합니다. 지금 이거 입력하는 것만 해도 시간이 한참 걸렸고, 지금 보시면 제가 그 입력을 다 하고 나니까 우편함에 보면요 왠지 모르는 이 흐뭇함 보이시나요? 아, 빵빵하죠? 자, 모두 받기. 아, 빵빵합니다.
보상 기간을 꼭 확인하세요.
뭐든지 공짜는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꽁끼 받았고요. 야, 21회권 또 가볼게요. 자, 픽업 소환은 없었고 펫 소환도 6회권이네요. 여기에 뽑을 수 있는 거가 이제는 메이키르가 나오네. 그러면 메이키르를 넣어보고,
꿈이 이루어지길.
오, 나왔어! 공짜 쿠폰으로 누가 나올까요?
진리를 추구한.
이야, 방금 메이키르 뽑은 거! 야, 바로 한 방에 뽑아버렸고요. 야, 이것이 바로 공짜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 메이크르 5초 가져갑니다. 여러분들 쿠폰 잘 입력하시고요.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댓글로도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또 다른 쿠폰들이 있으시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